씨발년이? 좋아, 좋아진 거네? 미안하다 태호야. 씨발년 취소해줄게.
쟤네가 다 저기 있네. 그러면 이거 그냥 니가 후픽으로 가라.
아니 근데 근데 로아 오히려
와, 일 픽에서 오 픽이라는 이야기다.
시?
말
어우, 진짜 하기 싫어지네. 말파이트라. 그냥 자칼린 해버릴까?
다시.
아씨. 말파이트 상대는 뭐든지 일단 꼴보기 싫은데.
하필이면 뭐가
어제 해볼라 했던 발걸음 쇼진이나 해야 되겠다. 아, 말파이트니까 텔 들까?
정화 이 판 정화 들어볼까?
심지어 그 와중에 나 또 디에프, D점멸 될 뻔했네? 좆될 뻔했다.
가전에 또 이제 판테온
아
형이 하면 야무진데 딜교.
그
얘 뭐하냐?
판테온 버프 넘어왔나?
얘 딜교를 이상하게 하는데? 씨에스를 먹고 딜교든을 오지게 보네? 난 피 어차피 차는데. 가렌의 장점.
상대 뺏길 것 같아.
슬로우 맞으면은 Q로 풀 수 있다.
어,
근데 이속이 느리다. 못 따라잡네. 생각보다 멀리 있으니까.
아, 니가 라인 마음에
우와, 이게 내가 저 씨발! Q 너무 아꼈네? 어우 씨, 가렌 병신.
키워주면 나의 때?
야, 이걸 진다고? 진짜 씨발 가렌 존나 약해. 괜찮아. 일 킬 정도 따인 거는 커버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이제 한번 날리겠지? 막아.
마오카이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반찬 옆에 있으니까.
에?
아, 너무 아프다. 얘 왜 이렇게 세?
작아 보인다고?
아, 이 새끼 에이피 가네?
덮어야 되네.
아니 근데 그
야, 나 좆됐는데? 저거 어떻게 이기지? 생각보다 너무 아픈데?
와,
나 팔
으짜, 으짜, 으짜.
이걸 이렇게 온다고? Q 이속이 빠지면 당연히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씨. 너 솔직히 너 그냥 갱오기 싫었지? 그냥 오지마. 그렇게 할 거면. 뭐 어차피 후반 되면 이기겠지 뭐.
이만 깔고 나이스. 근데 좋아요.
이래도 안
뭐하는 새끼지? 내 궁 모르냐? 야, 나 이런 체력 비대미야. 깝치네. 어, 너무 날 족밥으로 봤다. 가리는 족밥이지만 너무 족밥으로 보면 안 된다는 사실.
어, 빼라.
네.
텔 없냐?
자크가 기다리고
없으면
대기 중에
맛있고. 텔을 썼었구나. 킬 닦고 폭을 떴으니까 그냥 나 이제 일 킬 먹고 시작하는 거지.
근데 카이사 엄청 딸피여가지고 집까지.
음, 집 갔고. 말파이트가 존나 극딜 가가지고 마방템 하나 챙겨주면 좋을 것 같은 상대 에이피들도 많으니까.
한편 높고, 음, 라인은.
괜찮아. 마방템은 역시 마체지. 마체 가자. 이코어로 마체 그냥 가버리자. 상대 에이피 존나 많으니까.
뭐하냐, 노티라. 노티 잡았어. 노티 여기 호 빠졌어요. 안 되나?
노틸 풀 있나?
어, 빠졌.
어우, 씨, 좆될 뻔.
어? 뭔가 좋은데?
나이스 후!
자, 이거 궁 쓰고 한번 와보실? 집 가네요.
아까 풀 뺐어?
집 안 가면 오셈.
네.
어, 안 간다. 해볼래?
어, 저,
방금은 나이스 타임.
뚜두둔 뚜두두두 뚜둔 뚜두두두.
아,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상, 보상이다.
어, 이게 안 죽어?
아이, 곱게 뒤져 이년아.
어, 나이스 수호. 좋았고. 좋았다.
거든, 저. 빼봐, 뭐,
잠깐만, top, top 공 뺐어?
뺐어. 근데 아마 돌 것 같기도 해.
아, 오케이. 언제 뺐길래? 나 일단 한번,
어, 방금 얘랑 싸울 때.
어?
그럴 것 같은데?
뭐,
컷. 병신. 딱 이게 궁 이- 뭐냐 이랩이 찍혀가지고 딱 딜 딱 됐죠? 병신. 이거는 그냥 운이 좋았다.
깔끔하네.
사실 노린 거 아니었는데 어쩌겠어 뭐. 일 킬 따면 어쩔 건데. 난 가린이거든. 나 원기챔이야. 어? 어딜 하찮은 돌덩이 새끼가 극딜을 가고 있어.
또 때리고.
난 W가 있는데.
공 빼긴 했.
대학 들어가, 들어가긴 했는데, 아,
에이 빨.
근데 이거 안 되지.
잘 있어 친구야. 난 집을 갈게. 아, 너는 밤수를 사왔구나. 와, 밤수 정말 무서운걸?
아, 맞아, 로딩. 어.
야, 이 라인 아주 잘 밀어. 이게 바로 가렌.
손가락 진짜.
와, 그냥 아씨, 화가 이빠이.
망했, 망했.
아, 내가 컴 학교에서 컴퓨터 이빠이 하는데 사무용은 이제 입력이 잘 안 돼.
아, 맞아. 아, 방금도 약간 입력이 안 된 것 같긴 해.
어, 나 좆됐다.
그냥 밀려.
어, 살았다.
아니, 카우스 이렇게
나 미드 가보실래? 가볼래? 나 뭐라 그랬지? 말을 좀 병신같이 했는데.
가보슬래.
탑?
갑옷을래. 갑옷을 입고 싶었나 보네.
드락사르 가는 게 맞나?
쏘아, 나 줘!
따봉.
나 줘, 나 줘! 아.
일단 한번 믿어,
그냥 두 두꺼비감.
한번 믿어봐야겠다, 믿어봐야겠다. 드락사르 간다.
그만 일어 일어나.
와, 내가 미드 라인까지 포기하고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말도 했는데, 심지어 준다고 이렇게 희망 고문까지 해? 씨발 새끼가.
야.
와, 가렌으로 마체 진짜 거의 처음 가보는 것 같은데?
비.
공방인가?
얍. 얍.
에.
빨리 족밥부터. 아이, 킬 하나밖에 못 먹었어.
이 새끼?
아, 못 잡았다.
야, 그래도 마체하니까 딜 좀 센데? 공속으로 팬다 이건 약간. 공속 일 점 사야.
전령까지 챙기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정령 오십 초 남아서 못 챙길 듯?
아, 우리 딜, 딜 야무지게 하면 돼.
안 될 것 같은데. 딜 되네.
강타 쿨.
없어, 없어.
충분히 되지.
아, 저 씨에스
나 하나도
야, 그래도 이들 잘 나온다 확실히. 그냥 공속을 깡공속을 가버리니까 그냥 세네.
안 먹었어.
그냥 무난하게 센데? 일단 이제 소진까지 가버리면 그냥 쿨감의 신, 쿨신. 이 빌드 괜찮은데?
뭐?
상대 에이피가 좀 있다면은 이 빌드도 나쁘지 않은 듯.
우리는 카시가 사공일인데 현상금
거기서 계속 시간 끌어주면 나 top 포탑 다 밀 수 있는데.
오케이.
나 정령도 있음.
사실 보호막도 생각하고 궁극기도 생각하고.
이긴 것 같은데? 아니, 카시 변색했는데. 아, 저기 안 맞네.
어우 쉣. 형 미안해요.
컷. 흠. 니가 어떻게 길 건데.
아, 맞춰놓고 싶어.
어, 설마.
야, 근데 이거 얘네 집 나가는데? 왜 아무도 안 먹으러 가는 거야?
끝내긴 싫은데.
됐어. 에, 에헤.
가야지.
근데 집 나가야 되지. 에헤. 아, 너무 가깝다.
무단횡단. 어? 뒤지냐? 뒤질 뻔.
와.
어씨, 뒤졌으면 슬펐다.
내가 스턴 걸게, 스턴 걸게, 스턴.
요쪽! 아! 그걸 궁을 안 쓰네. 에이.
아, 자.
아, 방금 엄청난 심리전이었는데. 와.
한타 하려나?
예.
하겠다.
얘 그냥 지네는 계속 각된다, 저거.
여기까지.
들어오네.
그만합시다. 아유, 저 병신. 어?
예.
잘 박혀있네.
나한테 그래, 나한테 그래, 나한테 그래, 나한테.
일단 봐주세요. 아, 저기 안 되네?
씨발!
아, 그거 안 된다.
그냥 바로 나가게.
아, 살 수가 없어. 와, 야, 뭔 스-, 스턴이 무한 스턴이야?
아니다. 와.
아, 카시.
바로 먹었어. 근데 나 카시드 생각보다 버틸만 하던데.
야, 아주 되게 조금만 기다리면 내가 공 타고 갈게, 얘들아.
나도 궁, 나도 텔 있어.
조금만.
아니, 잘 들어가줘야지, 이거.
지금!
아니, 이건 나 죽는데, 이, 미리 들어가줘야 되네.
텔이 없는데? 카야 와드 바꿀 수 있냐?
어, 박았어, 박았어.
야,
내가 카시 저거 따라갈 수 있나 내가? 괜히 탄 거 같은데?
딜해, 딜해, 딜해.
이십, 이십.
아이고, 근데 이- 미리 들어가줬으면 나 살았는데, 이거.
뭐야 이 새끼. 뭐라?
어,
엇갈렸는데 친구야?
음,
약간 위험하네.
아, 그거 좋다.
방금 쇼진이어서 잡았는데 진짜? 얘 도란방패를 팔자. 이걸로 갈만. 어? 증사? 아니 잠깐, 증사 이거 아주 천재적인 아이템이었잖아. 야 카이사야.
아니, 나
아니 카이사래. 야 카시야. 모습 좀만 보여주면 안 돼? 너한테 증사 걸어버릴게. 아 카이사. 아 카. 아니 이 새끼 왜 안 보여? 카시야, 너의 모습을 보여줘. 이 새끼. 어, 저기 있다. 증사. 와, 나 증사 진짜 오랜만에 가네. 야, 이 증사. 이 증사가 엄청난 파멸을 불러일으켜시야.
어, 버렸어, 애들. 자크랑, 자크랑 노틸 노궁임.
이 새끼도 노궁일걸? 어, 나이스. 어, 록이 좋았다.
오.
어, 뭐야. 카시 이 마, 카시 궁 맞아도 그냥 저건 돌아가네.
어차피 가렌은 돌거든.
<laughs>
가렌 그는 돈다. 잘가! 비용신.
나이스. 편하긴 하지.
아, 뭔 템 가지 근데. 야, 멜모 가버릴까? 멜모 가면 진짜 저 이 새끼 절대 안 죽을 텐데. 멜모 갈래 그냥.
어, 나 사십오?
뭐인지.
어, 안녕. 어.
어,
어, 병신!
어, 어! 어! 병체. <laughs>
병세죠?
뚜벅이가 잡는 방법. 오, 야, 아, 또 말파. 아, 진짜. 멍청이네. 아, 공 쓰고 있는데 방해하고 있어.
아, 너무 이거 너무 뇌절했다 방금 나.
이게 딱 걸렸어, 여기.
와, 마방 거의 이백이다.
오, 세열이.
갈게.
와드가 없어서 뭐. 갈, 나도 갈게.
오케이, 했다.
어? 뭐야, 이 그냥 가는데?
좋아요.
조지의 심리전 이겼다.
야, 이거 태호랑, 쟤, 태호랑 쟤랑 교환한 거면 진짜 이득이야.
안녕 프린, 안녕 친구야.
물물 교환했어, 물물 교환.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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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을 것 같아?
어, 야무지게 교환해. 컷.
친구야. 아, 교영아 궁으로. 아, 이, 이 친구 이거, 아, 계속 그 희망 고문이라는 걸 모르네.
아, 이만검은, 아, 그러다 못 하면 어떡해.
아, 나 일부러 쫓아가서 따봉 날리다가 구- 궁 쓸라 그랬는데. 아, 진짜. 이거만 붙어있으면 좆될 것 같은데?
어, 나 말파도 조심해.
말파궁 때문에.
그래도 상대가 페이커여서
<laughs> 저 새끼 꼭 잡는다 내가.
안경 죽을 뻔했네.
응아!
이 친구 돌새끼.
피해버렸어. 될 줄 알았냐?
없어야, 없어야, 놔줘.
또 될 줄 알았어? 클이 있는데? 난 감스트가 아니에요.
이 피면 노티한테. 아!
다시, 다시 교환했네.
오케이, 그래, 이 정도만 나 만족해.
와, 감사합니다.
풀템도 찍었고 재미도 즐겼어. 만족해.
제제.
아, 이 정도면 전판에 개처 좆된 거, 어? 인정합니다.
재미, 재밌게 이겼다.
몰아서 재미 즐겼다 보면 되지. 전판에 개 좆같았으니까.
음.